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를 장착하신 분들께서 대만족 엄지척, 끝판왕 이라고들 하십니다. 국내 에프알피 제품 중 루프 박스 뚜껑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과 상판 일쪽 팔십 킬로그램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 박스는 국내 양산 차량과 동일한 이중 잠금장치 door lock and striker를 사용하여 속도 제한 무, 키무, 내구성이 강한 끝판왕 프리미엄 루프 박스입니다. 아쉬웠던 샤크 안테나 부분이 리뉴얼되면서 두 가지 방법 중 선택하셔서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샤크 안테나를 위로 올리는 장착하는 방법과 샤크 안테나를 그대로 두고 덮는 방식. 주행 가능 높이로 인해 루프 박스 장착 후 높이가 많이 신경 쓰이죠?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 박스는 제한 높이 이 점 일 미터 표시된 곳은 통과 가능합니다. 차량 지붕과 완전 밀착 순정 리무진 스타일로 주행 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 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 설계되어 속도 제한이 없습니다. 뚜껑 여닫음 시 뻑뻑함과 뒤틀림 전혀 없이 여성분들도 손쉽게 여닫을 수 있으며 속도가 무제한 키가 필요 없는 루프 박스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 박스에는 어닝이 장착 가능합니다. 루프 박스 칠백십 리터 용량의 어닝 추가 장착으로 어닝 부피 약 백 리터 정도 용량이 증대되는 효과입니다. 어닝과 어닝룸은 별도 판매입니다. 하이리무진 차량과 정말 비슷하죠? 하이리무진 차량은 루프 박스 개념은 아니에요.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 박스는 실용적으로 사용도 가능하고 하이리무진 스타일로 싱크율 구십 퍼센트. 이번 장착 차량은 Snow White Pearl 색상 차량의 Aurora Pearl Black roof box와 어닝을 장착하셨습니다. 취향에 따라 컬러를 바꿔 장착 가능합니다. 흰색 차량의 블랙 루프 박스 장착 모습도 멋져 보이죠? 일부 루프 박스는 이 년 후 루프 박스 상단 형변현상 처짐 및 루프 박스 안쪽 공기 유입으로 차츰 유격이 발생하여 누수 발생과 뚜껑이 날아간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곤 합니다. 기술력이 집약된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 박스 장착, 이 년 후 제품의 진가를 더욱 발휘하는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 박스입니다. 다량의 재고를 보유 중이며 당일 예약 장착 가능합니다. 장착하시는 동안 스크린 골프와 영화 관람을 이용해주세요. 고양 아이씨 출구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대원지프랜드를 검색하세요.